안녕하세요. 강원도 영월이래요. 부직포 열어놓은 후 이제 살충제 한번 쳤습니다. 쳐주고 두 번째 오늘은 정식으로 이제 살충제, 진딧물, 담배나방, 거기에 꽃하방 잘 맺혀서 수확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영양제를 오늘 투입하면서 같이 살포하겠습니다. 오늘 부직포 열은 날짜는 전체적으로 한 열흘 지났습니다. 부직포 바로 열면서 약을 살충제를 살짝 쳤습니다. 살충제와 진딧물 약 쳐주고 10일 지나서 오늘 정식으로 엽면 시비 영양제를 같이 혼합해서 꽃망울과 절간 모든 거를 관리할 수 있는 영양제를 투입을 해서 고추밭에 오늘 살충하겠습니다. 뿌린 후 내일 또 비가 온다 그래서 오늘 일찍 나와서 작업을 하고 준비하고 지금 날리고 있습니다. 제가 그물망이 이렇게 지금 살짝 끼워서 올리고 나가는데 지금 여기 첫 번째 그물망을 걸어 놓았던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자리는 첫 번째 그물망을 걸어서 고추를 유인했던 자리가 되고, 지금 살충제가 다 끝나면은 3, 4일 뒤에 이게 약 한 저희 손으로 한 뼘 정도 지금 올라갔습니다. 지금 한 뼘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요까지 이렇게 양쪽 면을 들어서 이 사이를 한 뼘으로 올려주면은 이제 그물망은 첫 단 올라가는 거를 맞춰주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 고추는 터널 고추라도 조생종, 빠른 조생종을 제가 또 심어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안 해보고 올해 처음 해봤습니다. 부직포 터널에 이 조생종 고추를 심었을 때 효과는 어느 정도 나눌 수 있을까, 어느 정도 빨리 고추를 딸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해서 제가 이 부직포 터널에 아주 빠른 조생종을 심어봤는데 지금 역시 굉장히 빨리 고추가 달렸습니다. 다른 고추보다 약 한 일주일보다 빨리 빨리 고추가 달리고 어마어마하게 꽃망울이 맺혀서 분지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이 벌어서 고추가 지금 화방이 무지무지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내년에 제가 올해 수확을 해보고 내년에 이 종자가 또 괜찮다, 많은 수확을 했다라는 걸 느끼게 되면 그때서 제가 내년에 이 종자 이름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6월 8일 아침 7시부터 농약 살포를 하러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저희는 부직포 터널을 다 이렇게 심어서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면적은 한 골에 두 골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신 것 같아도 심고 작업을 하고 나면 그래도 그 나름대로 또 작업의 매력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고추 심고 약 55일 만에 살충제 작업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이 나와서 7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영양제와 살충제 등등을 치고 있는데 벌써 바람이 살살 일어서 약치기가 약간 불편한 정도로 바람이 살짝 일고 있습니다. 1번 하우스 동이 되겠습니다. 1번 살충 후 2번 하우스 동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2번 하우스 동에 들어와 있습니다. 2번 하우스는 지금 키높이가 굉장히 올라가 있습니다. 한 1m 이상 올라갔고 1분지, 2분지, 3분지, 4분지, 5분지, 한 12분지까지, 13분지까지 터졌습니다. 지금 13분지까지 터졌으니까 6월 말 7월 중순까지는 최대한 고추를 날이 뜨거워지기 전에 최대한 고추 키를 잡아가면서 지금 영양 보충을 해 주어야 6월 말에서 7월 초순까지는 고추를 쭉 달아야 이제 장마철 오고 날 온도가 많이 올라갈 때 수정 잘 안 되고 고추가 조금 낙가가 되는 그런 확률이 있습니다. 하우스는. 그래서 지금 최대한 고추를 많이 달아서 7월 초까지는 빡시게 고추를 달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우스나 노지 같은 경우에는 한 80일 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2호 상단에 엽면 12 영양제를 투입해야 하고, 밑에 점적 간주로 이제 간주 비료용을 녹여서 물로 투입을 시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장마 오기 전에 날이 더 더워지기 전에 고추 영양제를 조금 많이 좀 넉넉하게 먹여 놓으면은 고추 꽃도 낙가가 덜 되고 고추도 좀 떨어짐이 적기 때문에 지금 최대한 영양제를 아래 위로 한 번씩 흠뻑 한 열흘에 한 번씩 영양제를 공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친절한 경자씨 고추농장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